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잠시만 집중하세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반도체 백 퍼센트 관세 발언으로 한국 반도체 산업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유월 한국 경상수지는 백사십이억 달러 흑자로 이십육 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애플의 백사십조 원 미국 투자 발표에 뉴욕 증시 기술주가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한국은행 금리 인하에도 정기예금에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금리 하락 전 선제 대응입니다. 서울 집값의 이상현상, 전체 가격은 하락하지만 일부 단지는 신고가를 기록 중입니다. 비정상적 폭우로 건설과 보험업계의 수천억 손실이 예측됩니다. 업계의 우려가 큽니다. 고소득층 두 명 중 한 명이 국민연금 대신 연금펀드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미국 고용지표 부진으로 금리 인하가 현실로 다가오며 환율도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정부는 중국 단체 관광객을 대상으로 무비자 입국을 허용했습니다. 관광산업 기대감 커집니다. 서울 부동산 거래량은 적지만 공급 대책 없이는 가격 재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